바로 이어지는 3번 경기장 경기 리스토레이션 팀 대 상록수 팀의 8강전 경기예요. 자, 리스토레이션 팀 같은 경우는 지금 133 갈푸스, 143 카키, 그리고 라고고 144, 레이론 130, 다크론 143에 자, 리스토레이션 팀이 보이고, 지금 상록수 팀 같은 경우는 throwing. 상록수 팀이 방금 아까 전 경기에서 분명히 근접 무기를 썼었죠. 근데 이번에는 활, 681, 383, 이렇게 되면서 한 명 더 날린데. 자, 종전 경기에서 창전을 했던, 근접전 위주를 했던 상록수 팀이 이번에는 반대로 그 원거리 물리면서 555! 자, 3-5 뜨네요. 자, 순식간에 두 명의 캐릭터를 다운시킨 상록수 팀입니다. 카키 공격 허용하죠. 자, 이키도도 공격까지. 자, 이런 거, 글쎄요. 전력을 순식간에 바꿔버리기 때문에 지금 리스토레이션 팀 같은 경우는, 자, 약간 오더를 내리는데 많은 오차가 있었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미처 파악하지 못한 부분을 예상했을지. 자, 그러나 리스토레이션 활 410. 자, 410에 그치네요. 자, 지금 4대 3으로 일단은 상록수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상록수 팀이 활을 한번 지금 두 명의 캐릭터를 활만 한 대만 맞춰도 지금 두 명의 캐릭터 다운되는 상황이고, 자, 일단은 리스토레이션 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다소 불리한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활이 대박이, throwing 480! 자, 그러나 공격, 계속적으로 공격 성공시킵니다만은, 자, 글쎄요. 자, 활, throwing! 이거, 제대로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 순식간에 4대까지 만들 수 있었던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4대2로, 일단은, 아직까지는 상록수 팀이 유리합니다만은, 그래도 리스토레이션 팀 다골 라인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대팀의 throwing을 전부 다 throwing이에요. 지금 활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리스토레이션 팀 중에 해법을 찾기가 상당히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자, 지금 전략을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할지, 그래도 일단은 상록수 팀의 에니라동쪽님 그리고 파진님을 먼저 공격을 해서 피가 얼마 없는 캐릭터를 다구를 성공시켜서 공격을 해서 다운을 시키면은 그래도 불리합니다. 일단은 그래도 불리합니다만 일단은 그렇게 해야 돼요. 일단은 throwing 대 창인데, 공격 피하, 이런 거는 무조건 피해야 돼요. 그러나 맞으면서 상록수 팀 한 점 더 앞서가는 모습. 에코준 다크론까지, 자, 돌멩이 맞추면서, 도끼 맞추면서 날아가네요. 자, 야구선수의 폼을 지니면서 날리는데, 자, 일단은 4대1로 상록수 팀이 3점 이상 앞서고 있습니다.
자, 라고고 상당히 인상적이었었는데, 자, 라고고가 별다른 활약을 못해주고 있네요. 144의 라고고, 환생인가요? 노환인가요? 자, 어쨌든 4대1로 리스토네이션 팀. 자, 스로잉, 야, 카키를 스로잉을, 아, 미클이었나요? 미스클릭이었나요? 아, 미스클릭 환단됩니다. 자, 스로잉 504 데미지 맞으면서 상록수 팀이 4강에 돌입합니다. 자, 바로 이어지는 4번 경기장 경기. 자, 8강전. 자, 하모니 하트팀 대 제플린 팀의 경기인데, 제플린 팀이 많이 밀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제플린 팀이, 자, 제플린 팀 1팀 같은 경우는 상록수 팀한테 경기 16강전에서 상록수 팀한테 졌었고, 자, 지금 2팀만이 살아있는 상태인데, 지금 2팀마저도 지금 하모니 은표팀한테 자, 많이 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모니 은표팀 역시나 원거리 위주 활 하나에 지금 스로잉 4명을 들고 있는 모습의 하모니 하트팀입니다. 자, 선턴 잡는 하모니 팀, 자, 195. 아, 그러나, 하! 자, 제플린 팀 일단은 1326 활을 먼저 날리면서, 아, 그러나 하나 더 살아있는 활! 자, 무시 못해요. 그리고 스로잉까지 무시 못합니다. 스로잉이 물론 한 명의 캐릭터만 공격할 수 있습니다만은 명중률이 활에 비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리고 활이 하나 더 있었네요. 자, 950, 아, 759 데미지 맞으면서, 자, 4대2로 하모니 팀이, 자, 한 점 앞서갑니다. 자, 두 점에서 앞서가는 하모니 팀. 자, 패트들의 공격은 자, 충견으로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회피와 충견으로 잘 버티고 있는데, 일단은 제플리 팀 같은 경우는 선다구를, 다구를 갈 확률이 상당히 낮아졌습니다. 두 명 캐릭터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글쎄요, 다구를 갈 가능성은 이제 상당히 거의 없고, 하모니 팀의 지금 스로잉과 활 공격을 잘 피해야 되는데, 자, 과연 잘 피할 수 있을지. 자, 일단은 1탄을 피했어요. 자, 200을 2탄을 맞으면서 200 데미지 냈고, 자, 이제 활이 마무리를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활, 아, 패트한테 공격하고, 자, 일단은 스로잉이든 활이든 대체적으로 잘 피하고 있는 모습의 제플린 팀인데, 아, 700! 그리고 673 데미지 맞으면서 한꺼번에 맞으면서 하모니 팀이 4강 진출합니다.
자, 이제 지금 8강전 몇 팀이 좀 남아있는데, 8강전 경기, 자, 가네팀 대 가네팀이 8강에 안착을 했고, 가네팀이 지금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지금 가네팀이 8강에 들어갔었나요? 지금 판독이 안 되고 있는데, 일단 어쨌든 4번 경기장에 수능생이 떴다 팀 대 하모니 음표팀의 경기가 시작해서 조다 사인만 나오면은 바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3번 경기장에는 가네팀의 모습만 보이고 있고요. 4번 경기장에는 하모니 음표팀 대 수능생이 떴다 팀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양팀 다 모습이 등장했고 지금 끄덕끄덕 거리고 있는데 준비 시작해도 조단 사인만, 스텝의 사인만 나오면 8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하모니 음표팀 대 수능생이 떴다 팀의 8강전 경기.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하모니 팀 같은 경우는 지금 144 갈푸스, 그리고 샤크론 145, 풍백 133, 카우고 150, 주작 150의 하모니 음표팀이고요. 그리고 수능생이 떴다 팀 같은 경우 갈푸스 100, 갈푸스 4마리 144, 144, 138, 144, 갈푸스 4마리하고 샤크론 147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력상으로는 레벨상으로 상당히 알 수 없는 상황이다. 투톱 라인. 아, 가드? 가드 썼어요, 지금. 자, 111. 자, 투톱 라인 한번 더 들어가면서 가드사는 못했고. 자, 가드를 했다는 거는 지금 패트 노멀인데, 패트 노멀 들어가야 됩니다. 자, 두 번째 패트, 이게, 반대로 수능생 떴다 팀이 지금 패트 다굴 갔는데, 이거 분명히 전략이, 하모니 팀 같은 경우에 전략이 가드를 한 다음에 배수로 앞에 캐릭터 이렇게 쳤죠, 824. 자, 다섯, 확률이 다소 낮습니다만은, 자, 일단 5명의 패트를 빠를 믿은 건가요? 자, 이게 상당히 이색적인 전략인데, 가드한 다음에 배수로 앞에 캐릭터를 쳐라. 자, 상당히 도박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만은, 자, 잘 성공은 했어요, 일단은. 자, 5대4로 이해지는, 자, 스로잉. 자, 그러나 다굴로 일단은 활부터 먼저 노리는 수능생이 떴다 팀. 1216 데미지 되면서 4대4 동점 만들었죠. 그러나 활, 이거, 아니, 372 데미지 누적, 스로잉, 아예 피하네요. 이걸 잘 피하면은, 잘 피하기만 하면은 진짜는 유리합니다만은, 아, 많고 많아요. 306, 495.
아, 자면서 순식간에 두 명 캐릭터가 다운되면서 4대2로, 자, 하모니 음표팀이 역시, 자, 후반에 강한 하모니 음표팀이, 자, 경기를 잘 풀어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다 팻다골 역시 이런 걸 노려야죠. 팻다골 762 성공시키면서, 자, 3대2까지 만들어낸 수능생이 떴다 팀. 자, 하모니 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글쎄요, 일단은 잘 버티면서 후반을 도모해야 되고, 수능생 팀 같은 경우는 다굴, 선다굴로 지금 활이 하나 남아있는데, 지금 하모니 팀의 나연님의 활이 남아있는데, 하나 더 남아있었네요. 자, 활 2타 이런 거, 아, 353 이런 식으로 데미지 누적시키면은, 데미지 누적되면은, 자, 하모니 팀의 리더가 스로잉이기 때문에, 다굴 실패했고요. 스로잉이기 때문에, 피하네요. 맞으면 그냥 다운입니다. 자, 1106. 아, 배수 갔어요. 지금 주작을 먼저 다운시키겠다는 모습. 자, 주작이 다운됨으로써, 일단 하모니 음표팀에게, 아, 그러나 풍백이 한 건 더 하네요. 409. 아, 풍백 왜 이렇게 좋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3대1까지 만들어내는 하모니 팀. 자, 3대1로 앞서가고 있는 모습. 이거 공격, 아, 피하네. 이것까지 피하게 만들고, 자, 스로잉. 활. 자, 활 한 발의 활만 나가면은 경기 끝난 것입니다. 자, 아직까지 활이 한 발만 나가고 있진 않은데, 자, 풍백, 아, 풍백이, 상당히 무서워요. 자, 일단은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이, 자, 활, 아, 계속적으로 활이 여러 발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스로잉, 아, 피하네요. 계속적으로 잘 피하고, 잘 피하면서, 수능생팀 같은 경우는 하모니 음표팀의 나연님을 먼저 공격을 해야 됩니다. 일단은 나연님을 먼저 처리를 하는 것이 관건이에요. 자, 샤크론 공격까지 피하고, 이제는 글쎄요. 일단 잘 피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수능생팀의 샤크론이 피가 얼마 없는 상황이에요. 충전 펫을 쓸 수 없다면은, 아, 379. 자, 충전을 쓸 수 이전에 충전을 못 씁니다. 물론 충전이 그렇게 비중이 많이 높진 않아요. 하지만은 패트 공격, 특히 저 풍백 공격에 상당히 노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샤크론이 충전을 했었어야 되는데, 자, 충전 펫 샤크론 다운되고, 자, 상대팀 샤크론까지 다운시키는 수능생팀. 이제는 글쎄요. 자, 3대1, 아직은 3대1 상황에서, 아, 한방! one kill 671 데미지 냈고, 자, 2대1 만들었습니다. 자, 활 계속적으로 두 방 나가는 스로잉, 이거 맞춰야 돼, 맞춰야 돼, 맞춰야 돼. 아, 피하네요. 이거 피했어요.
자, 지금 거의 한 대, 아까 전턴에서 한 대 맞춘 거 빼고는 거의 다 지금 스로잉은 회피를 했고, 자, 이거. 아, 이거 공격 피했네요. 활. 아, 역시 한번 활 여러 발 나가고, 스로잉이 맞춰, 이거 맞춰! 아, 이거 못 맞추네요. 아, 계속적으로 악재가 겹치고 있는데, 지금 맞춰야 되는데 맞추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은 일단은 어쨌든 하모니 팀이 유리하기 때문에, 스로잉! 아, 이것도 피하고, 활, 아, 이것도 계속적으로 공격을 성공을 못 시켜. 아, 붕백이 또 한 건 하네요. 400이 데미지 되면서 하모니 팀이 4강에 안착합니다. 아, 힘들게 가져갔어요, 하모니 팀. 자, 경기 만나보십시다. 일단 가네팀 대 더에버스팀의 8강전 경기. 자, 더에버스팀, 자, 활 3활이에요. 그리고 가네팀은 스로잉이고, 자, 활 대 스로잉, 원거리 대 원거리의 경기인데, 일단은 가네팀, 더에버스 선턴 잡는 모습에 보이고 있고, 자, 이어지는 스로잉, 아, 480! 자, 두 명의 캐릭터는 활이고, 한 명의 캐릭터는 스로잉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쪽도 활이 하나 남아 있었는데, 일단은 활 대 활의 이시노돈 한 명 다운시키고, 자, 2대1 상황에서, 글쎄요, 더에버스 팀 같은 경우는 스로잉 하나, 활 하나, 아, 이 카운터 전쟁이 장난 아닙니다. 자, 샤크론이, 자, 예, 갈푸스 다운시켰고, 자, 2대1 상황에서, 가네팀도 활이고, 지금 더에버스 팀의 캐릭터 하나가 활이고, 그리고 스로잉도 하나가 있기 때문에, 자, 2대1 상황에서 이거는 알 수가 없어요. 스로잉 공격 284, 활, 피하네요. 자, 가네팀에서 만약에 창을 들고 있었다면 이건 분명히 더에버스 팀이 경기를 가져갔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경기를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가네팀이 활을 들고 있다는 거예요. 활을 들고 있기 때문에 경기를 아직까지 알 수가 없습니다. 가네팀에서 활이 제대로 한번 빵 터진다면은 경기 순식간에 끝낼 수 있어요. 자, 스로잉. 저 스로잉이 변수예요. 스로잉, 물론 활도 무섭습니다만은 활은 명중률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자, 한 명의 캐릭터로 공격하기에는 활은 적합하지 않아요. 하지만 스로잉은 한 명의 캐릭터로 공격하는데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스로잉을 먼저 잡는다면은, 자, 가네팀으로서는 승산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가네팀 스로잉을 먼저 공격을 해야 되는데, 글쎄요, 좀 명중률이 어떻게 될지, 글쎄요. 일단 명중을 해야 뭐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명중을 하지 못하고 있으면은, 그러다 더에버스 팀에서 248 데미지 활 꽂으면서 경기 가져갑니다.
자, 더 에버스 팀 4강에 진출했고요. 자, 이제부터 4강전 경기 펼쳐지겠습니다. 4강전 경기는 단 두 경기만 있기 때문에 자, 동시에 진행하기보다는 자, 순차적으로 4강 팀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강부터는 이제 골라서 볼 수, 자, 이제 뭐 선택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자, 전부 4강전부터는 전부 전 경기 보실 수 있습니다. 이분 어제도 이랬죠. 먹고 이거. <laughs> 저 지금 채팅창 다 닫아놔서 글이 안 보여요. 뭐라고 말을 하는데, 뭐라고 중얼중얼 거리는데 저는 못 듣습니다. 저는 지금 귀머거리예요. 아무것도 못 듣습니다. 어제 해야 될 수박 경기에서도 이분이 오셨죠? 와가지고 <laughs> 이건 먹고 이러는데, 자, 어쨌든 자, 오리지널 BJ 금다리는 B와 J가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신에 저 짝퉁 BJ는 B와 J가 붙어있죠. 자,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좀 있으면 이제 4강전 경기. 자, 4강전 경기가 잠시 후 펼쳐지겠습니다. 자, 일단 4강진의 멤버를 말씀드리자면 하모니팀, 그리고 상록수팀, 더에버스팀, 그리고 나머지 한 팀이 지금 집계가 안 되고 있는데, 자, 집계가 되는 대로 4강의 멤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4강전 첫 번째 경기 더에버스팀 대 더에버스팀 퇴장하네요. 자, 잠시 저 진영을 재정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더베스트팀, 아니 더 에버스팀. 자, 4강의 진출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4강 팀은 하모니팀, 그리고 상록수팀, 더 에버팀, 하모니팀이에요. 자, 하모니팀이 두 팀이 나왔는데 지금 두 팀 다 모두 4강에 진출했어요. 자, 하모니팀 같은 경우는 진짜 원거리 무기에 저 거의 선두주자, 선구자예요. 원거리 무기 선구자로서 지금 이번 경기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모니팀 두 팀 모두 4강에 진출했고, 자, 상록수팀 같은 경우 창전 위주의 경기를 하다가 8강전 경기였었나요? 방금 아까 전에 보셨던 8강전 경기였었나요? 순식간에 전략을 바꿨어요. 원거리 무기로 전략을 바꿔서 아이브 폭탄 터뜨리네요. 자, 4강에 도착했고, 더에버스 팀 같은 경우도 자, 원거리 무기로 자, 상당히 잘 싸우면서 4강에 진출했는데, 자, 땅과바람 서버의 경기 추세는 아무래도 근거리 무기의 위주보다는 원거리 무기 위주리 비중이 상당히 높은 팀이 많습니다. 그런 팀이 지금 네 팀이 자, 이제 진출한 모습인데, 지금 첫 번째 경기 더에버스 팀 대 상록수 팀의 4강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경기 시작해서 좋다는 사인만 등장하면은 더에버스 팀 대 상록수 팀의 4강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지금 다 누웠죠. 폭탄 맞아가지고 그냥 삐용삐용. 자, 경기 지금 양팀 끄덕끄덕 모습인데, 자, 잠시 후에 자, 상록수 팀 대 더에버스 팀의 경기, 자, 좀 있으면 곧 시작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 지금 진영을 잡고 있는, 뭔가 좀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의 더에버스 팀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일단은 상록수 팀 같은 경우 카키 147, 힙합 146, 이키노돈 146, 145, 그리고 카오가 145의 상록수 팀, 그리고 더에버스 팀 같은 경우 갈푸스 145 갈푸스, 142 갈푸스, 142 카우거, 142 카우거, 144 카우거의 더에버스 팀입니다. 지금 양팀 모두 근거리 무기가 아니라 원거리 무기죠. 지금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고, throwing도 보이고 활도 보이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상록수 팀 throwing으로 가는데 가드했어요. 자, 활까지 나갔습니다만은 가드를 한 상태. 이렇게 되면 가드 노멀이 상당히 확률이 높습니다. 가드 노멀이 아니면은 아까 경기에서처럼 가드 후에 앞에 캐릭터 배수, 이것도 나올 수 있어요. 자, 배따굴 들어갔습니다. 배따굴 들어갔다는 지금 캐릭터가 노출됐다는 증거예요. 자, 일단은 카오가 캐릭터를 쳤다. 패트 노멀 들어가야 돼. 노멀이 안 들어가면은, 자, 불리합니다. 더에버스 팀. 아, 지금 3명, 3마리. 아, 4마리. 아, 이거 미클인가요? 아, 그러나 마무리 카오가 지으면서 일단 만회를 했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더에버스 팀. 다구리 안 갖고 만약에 마지막 카오가 공격을 못했었다면은 자, 더 에버스 팀 같은 경우는, 자, 기사상으로 상당히 밀렸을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카오가 마무리를 잘 하면서 일단은 5대4로 더 에버스 팀이 한 점 앞서보는 상황입니다. 이제부터는 가드를 하면 안 되죠. 활 공격, 스링 공격 들어가야 됩니다. 자, 선턴 잡는 상록수 팀, 야, 이어지는 반격. 아, 더 에버스 팀 반격 들어가는데, 자, 서로 엇갈리는 공격이에요. 자, 활. 아, 활 제대로 된 공격 못했고, 스로잉, 아, 441 데미지 되면서, 자, 더 에버스 한 점 더 앞서갑니다. 5대3이에요. 자, 활. 자, 스로잉, 스로잉. 아니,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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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이죠. 활. 아, 이거 피했고, 아, 그러나, 하! 카키, 이시노돈, 패땅을 성공시키면서 1061 데미지 내면서, 자, 4대3으로 한 점 만회하는 상록수 팀입니다. 자, 그러나 반격, 활, 아, 814! 아, 이거 맞으면서 4대2로, 자, 다시 한번 격차를 벌리는 더 에버스 팀이고, 자, 펫 공격, 패트도 다굴인데, 지금 패트는 다굴인데, 다굴이, 더 에버스 팀 같은 경우는 펫다굴이 제대로 잘 안 터지고 있어요. 상록수 팀 같은 경우는 잘 터졌는데, 자, 일단 어떤 식으로 펫다굴도 어떤 식으로 경기에 영향을 미칠지. 자, 일단은 스코어상으로 더 에버스 팀이 많이 유리합니다. 자, 선턴까지 잡는, 아, 426! 맞으면서 이어지는, 아, 활, 연사력이 상당히 높아요. 자, 스로잉. 아, 이걸 맞추네요. 그냥 제대로 적중했습니다. 587. 자, 카키 공격은 피하고요. 자, 일단은 3대1 상황까지 만들었습니다만은 상록수 팀이 그래도 더 에버스 팀이 많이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유리하죠. 어떻게 봐도 많이 유리한 상황인데, 지금 뭐 상록수 팀에서 다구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다수의 캐릭터로 보니까는 스로잉도 아니고, 아니 활도 아니고, 스로잉으로 한 명씩 한 명씩 때려야 되는데, 그렇게 때리다 보면 이렇게 맞는다는 거예요. 564 데미지 맞으면서, 자, 결승전에 더 에버스 팀이 안착을 합니다. 자, 아쉽게 상록수 팀은 3, 4회전을 노려야 되겠고요. 자, 이제 4강전 두 번째 경기가 잠시 후 시작되겠습니다. 자, 4강전 두 번째 경기는 하모니 팀의 경기가 있겠는데요.
<laughs> 자, 하모니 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하모니 팀이 두 팀이 진출했기 때문에, 자, 하모니 하트팀 대 하모니 음표팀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4강에서 맞붙게 되네요. 자, 4강에서 맞붙게 돼서 한 팀은 결승전, 그리고 한 팀은 3, 4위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어쨌든 지금 하모니 팀이 이번 뿌야배 스톤에이지 땅과바람 서브 듀얼 대회에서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네요. 자, 경기 만나보시겠습니다. 일단은 하모니 음표팀 대 하트팀의 자, 경기 만나보시겠습니다. 일단 하모니 음표팀 같은 경우 144 갈푸스, 샤크론 145, 풍백 133, 카우거 150, 그리고 샤크론 142의 하모니 음표팀이고, 자, 하모니 하트팀 같은 경우는 주작 150, 샤크론 143, 아마란스 140, 파베로스 142, 카우거 148의 하모니 하트팀입니다. 일단은 양팀 모두 다 근거리 무기가 아니라 원거리 무기이기 때문에, 자, 어떠한 식으로 경기가 진행될지 일단 음표팀이 선턴 잡는, 반격 스로잉 500. 자, 그러나 활로, 다 피하네요. 이게 뭡니까? 500 맞으면서 <laughs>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자, 하트팀이 한 점 앞서갑니다. 지금 활이 지금 거의 다 명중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캐릭터한테 제대로 꽂히지 못하고 있는데 스로잉이 잘 맞네요. 506. 자, 활. 다 피하네. 이게 뭐야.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자, 지금 활이, 지금 원거리의 핵심인 활이 제대로 거의 성공을 못해요. 지금 성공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패트들이 어떤 식으로, 펫 노멀인데 지금 패트는 노멀이에요. 자, 그러나 충견으로 하모니 하트팀 같은 경우는 충견을 잘 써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패트가, 예, 어쨌든 일단은 첫 번째 턴은 하트팀이 한 점 앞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아직까지는 경기를 알 수가 없어요. 물론 스코어상으로 하트팀이 한 점 앞서고 있습니다만은 언제나 변수가 되는 활과 스로잉이 언제나 이 건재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알 수가 없습니다. 스로잉, 맞네. 539. 자, 타이를 만들어내는 하모니 음표팀 이어지는 활 440. 그러나 이거에 그치고 스로잉, 이거 피하네요. 동점인 상황에서, 자, 2타 스로잉까지 다 피했고, 이거 활, 하트팀의 활, 그러나 데미지가 약간 부족해요. 281, 327 정도 나왔는데 데미지가 약간 부족한, 그러나 반대로 음표팀에서, 자, 한 명의 캐릭터가 다운시키면 역전 만들어내는 음표팀입니다.
자, 그러나 활로 누적 데미지로 290. 자, 동점. 이거 경기를 알 수가 없어요. 일단은 양팀 모두 원거리 무기이기 때문에 경기 주도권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딱 꽂으면은 명중률 운이에요. 이건 진짜 운이에요. 활 같은 경우는 운이 상당히 잘 따라줘야 되는데, 자, 팽팽한 모습의 활. 자, 하모니 같은 팀에서 나온 하모니 팀 두 팀이 자, 상당히 각축을 벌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선턴 잡는, 음표팀 반격. 이거는 피하고요. 자, 스로잉. 자, 지금 하모니 음표팀 같은, 활 맞았어요. 자, 이렇게 3대2로 재역전 만들어내는 하트팀. 자, 그러나 활로 다시 한번 타이를 만들어내는 음표팀. 자, 역전, 재역전. 아, 이게 뭡니까? 마무리 지으면서 결승전 순식간에 3명 일단 다운시키면서 결승전에 하모니 음표팀이 진출합니다. 와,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고 <laughs> 허허허가 나올 상황이었어요.